할렐루야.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칠 면, 삼백사십칠 면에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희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갈망하여 이곳에 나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가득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따뜻한 성령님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것이 우리의 노력 그 이상 하나님의 은혜로 왔음을 기억하며 은혜로 시작하여 은혜로 걸어가고 은혜로 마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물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삶 가운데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채워주시고 이 물질에 쓰이는 곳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대한민국은 전직 대통령 두 분이 감옥에 갇혀있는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죄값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건강이 악화되고 이 감옥에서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땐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게다가 나이도 많은데 요즘 같은 추운 겨울이 되면 얼마나 고될까 애처로운 마음까지 듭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바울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 후서를 쓸 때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이는 백발의 노년이었습니다. 게다가 중한 병에 들려 있었고요. 언제 순교를 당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편지를 쓸 때 그 날씨, 계절은 오늘과 같은 추운 매서운 겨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언젠간 인생의 마지막을 보낼 때가 있을 것입니다. 비록 인생의 마지막은 아니지만 인생의 추운 겨울을 맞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육신의 질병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어둠의 긴 터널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이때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겨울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마지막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때 바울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아름다운 삶을 말씀하여 줄 것입니다. 첫째는 바로 바울은 동역자를 돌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인생의 겨울이 올 때 오히려 동역자를 챙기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우리가 잘 알듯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의 친밀한 동역자였습니다. 성경을 보면 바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정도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네시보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경의 그 디모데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부지런히 찾아왔던 믿음의 동역자였습니다. 그러니 바울도 그가 몸이 성치 않고 오히려 돌봄을 받아야 될 그 상황에서도 이 디모데에게 꼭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꼭 챙겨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보로도 그렇게 좀 돌봐줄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 절에 보면 또 드로비모도 꼭 챙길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역은 무엇을 뜻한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그는 사람을 남기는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의 업적, 실적, 성과를 평가하곤 합니다. 물론 업적과 성과는 인생에 있어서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사람을 남겼느냐라는 것입니다. 저도 사역자로서 사역을 하다 보면 업적과 성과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업적과 성과에 치우치다 보면 정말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사역하고 있는가, 그런 것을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마음을 잡고 본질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쓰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을 위한 사역입니다. 이러한 분명한 철학이 없으면 사람을 위한 사역을 하지 않고 사역을 위한 사역으로 또 사역을 위한 사람으로만 남을 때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가 마지막 때에 정말 자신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또 인생을 바치며 헌신했던 동역자가 있었던 것은 그가 그렇게 사람을 위해서 사역했기 때문에 그러한 동역자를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업무적인 관계 말고 그냥 사역적인 이유만 아니라 정말 인격적인 그런 관계, 깊은 사귐이 있는 그런 동역자가 있습니까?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면 정말 여러분들을 성심성의껏 진심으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동역자가 있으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사람을 위한 사역을 해야 됩니다. 먼저 인생의 겨울에 찾아왔던 그런 사람들을 돌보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고통을 나누고 슬픔을 위로할 수 있는 동역자가 먼저 되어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에게도 인생의 겨울이 찾아온다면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춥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아무리 추운 겨울이 그런 인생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따뜻한 겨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인생의 겨울이 찾아올 때 축복의 언어로 말해야 됩니다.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바울은 이 디모데후서 인생의 마지막에 무슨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그는 입술에 축복의 언어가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디모데에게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진짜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마지막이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마지막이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마지막에 쓰는 언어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종종 이런 사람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인생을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절제하며 인내하며 충실하게 살아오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은혜를 쏟아 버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말로 써요, 말로.
어, 마지막에 그 언어가 축복의 언어가 되지 못하고 비판과 원망과 그리고 비난의 언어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으로 침상에 누워있고 노쇠하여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말들이 너무나도 섭섭함을 토로하고 불평을 토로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너무 병상에서 오래 있거나 힘든 삶을 살다 보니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 말로 다 그 은혜를 쏟아내는, 쏟아버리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며느리에게 섭섭했던 말들을 막 표현합니다. 또 아들이 효도하지 못했던 것을 그 마지막에 다 토로합니다. 또 가족이 자기에게 잘하지 못했던 것을 그렇게 막 비판하고 또 원망하며 그렇게 마지막을 보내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마지막에 축복의 말이 머물지 못하면 그의 삶이 아름답지 못합니다. 또 은혜스럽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 입술의 언어를 축복의 언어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마지막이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축복의 언어를 다 사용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란데 언제 우리가 비판, 정죄, 미움, 불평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기도 부족한데 언제 미워할 시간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축복의 언어가 우리의 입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언젠간 인생의 겨울을 맞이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 좋은 동역자들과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축복의 언어로 따뜻한 겨울을, 마지막 때를 우리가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한성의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겨울을 맞이할 때 동역자들의 기도와 축복의 언어를 통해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말연시에 외로움과 고통 가운데 아파하는 이웃들을 돌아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서 지친 영혼들이 살아나고 성령의 나타나심 있는 살아있는 예배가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성도들이 지치고 낙심 가운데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절체절명의 상황과 어둠의 긴 터널을 보낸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또 우리가 좋은 동역자들과 믿음의 헌신자들을 통하여서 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 우리 인생의 겨울이 찾아올 때 낙심하며 우리가 원망하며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를 돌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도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서 정말 그가 오히려 돌봄을 받아야 되고 그가 오히려 사랑을 받아야 되지만 하나님 그가 평생에 그를 위해서 헌신하며 동역할 수 있었던 자들이 있었기에 그 겨울이 춥지 아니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도 정말 우리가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정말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나눌 때 그 믿음의 동역자를 통하여 이 추운 겨울도 인생의 겨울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브리스기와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하나님 오네시보로 좋은 동역자가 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인생의 겨울 속에 좋은 동역자를 붙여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람을 위한 사역을 하게 하여 주시며 정말 생명을 위해서 동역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를 하나님 우리가 붙여주시며 우리가 그 동역자가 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우리의 입술에 축복의 언어로 바꾸길 원합니다. 원망과 불평과 미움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친 자들에게 찾아가며 낙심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축복의 언어로 그의 인생을 바꾸며 우리의 삶을 바꿔갈 수 있는 참동역자가 우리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말연시에 외로운 자들이 많습니다. 아파한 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며 그들을 위해서 돌보며 섬길 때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섬겼지만 결국에 주를 위한 한 것이며 정말 결국엔 또 우리를 위해서 한 것임을 하나님 우리의 정말 삶을 통하여 증명하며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연말연시에 정말 헐벗고 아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가 행복버스를 통하여서 하나님 기도와 섬김을 통하여 그들을 도우며 섬겨 나아갈 때 하나님 이 겨울이 절대 춥지 아니하며 외롭지 아니하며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생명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한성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성 공동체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그 따뜻함을 경험하게 하시며 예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금요 성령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이 예배와 집회 가운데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지친 자들에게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하나님 이식되며 전가될 수 있는 하나님 은혜의 도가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있는 예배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며 생명에 있는 예배가 경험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연말에 많은 말씀을 준비해 나갈 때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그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의 말씀이 전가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도 목회를 계획하시며 나아갈 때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또 우리 한성의 공동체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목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따르며 그 음성을 들으며 나아갈 때 쉴만한 물과 푸른 초장으로 인도받는 이천이십이 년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한성의 공동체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가 절대 우리에게 춥지 아니하고 외롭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